짜자잔. 시원하지, 가온아?
좋다.
어때?
이거 정말 좋다.
정말 좋아?
정말 잘했다. 정말 좋다.
정말 좋아? 그럼 아빠 차 버리고 이 차로 할까?
와우.
안녕하십니까, 유튜브계 돛담배 가온파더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리뷰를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새로운 자동차, 저도 처음 보고 저도 처음 몰아보는 자동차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사회적 거리 그만두겠습니다. 저도 부비고 만지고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자동차, 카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영상, 바로 PSA 그룹 산하에 있는 푸조의 또 다른 옆에 형제 자매 같은 존재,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시트로엥의 스페이스 투어입니다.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어디 가세요? 아, 멋있게 <laughs> 차를 좀 찍어주세요. <laughs> 왜 날 찍어?
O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먼저 시트로엥 C4 스페이스투어 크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장 4600mm, All New 아반떼보다 5cm 작습니다. 전폭 1825mm, All New 아반떼와 같습니다. 전고 1645mm, 투싼과 같습니다. 휠베이스 1840mm, 소나타 DM8과 같습니다. 크기로 보나 뭐로 보나, 아니 우선 크기로 봤을 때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사이즈입니다. 그런즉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다. 평소 출퇴근 및 근거리 일상생활에서 아주 부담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다. 놀라운 이야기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여행 시, 차박 시 이 차의 진정한 진가, 가치가 드러나게 됩니다.
이건 2013년도에 만들었는데 프랑스에서도 이미 벌써 차박을 하고 있었는지, 사실 진정한 차박의 원조는 프랑스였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차 SUV들 보면 이렇게 완벽하게 평탄화되는 자동차가 요 근래에 와서 뭐 팰리세이드 이런 것들은 가능하지만 제 차의 경우에도 사실 완벽하게 평탄화가 안 됩니다. 이 차량의 경우에는 여기 높이와 여기 높이가 거의 같아요. 여기만 좀 뭔가 메꾼 다음에 간단한 자충 매트 하나 정도 집에 있는 이불을 깔아도 여긴 아주 손쉽게 평탄화를 할 수가 있다. 열고 빨간색을 먼저 당기십시오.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마치 원래부터 나는 없었던 것처럼 이렇게 쏙 들어가게 됩니다. 뒤에서 이 빨간색 당기면 돼요. 당기면 돼. 바로, 바로. 얘는 바로 안 되네. 왜냐? 헤드레스트를 올렸거든. 아이고. 180인 제가 누웠을 때 다리가 요 정도 이제 나올랑 말랑인데요. 나중에 운전석까지 앞으로 제껴지면은 충분히 2명 정도는 아주 편안하게 누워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1단계, 2단계, 3단계, 완전 오픈. 근데 이 가운데에 있는 루프 글라스는 어마어마합니다. 썬루프는 아니라서 유리는 안 열려요. 근데 지붕을 유리로 만든 거지. 왜? 보라고. 그럼 썬루프랑 다른 건 뭐냐? 썬루프는 그 안에 기계 장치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천장이 낮아져. 그러면서 천장이 무거워져. 그리고 썬루프가 하자가 발생되면 또 골치가 아파. 이건 정비소에서 고쳐주는 게 아니라 여기 따로 전문가분들에게 또 따로 찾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상식의 틀을 깨서 유리로 천장을 만들었다. 글라스 루프다. 진정한 차박의 로망은 천장이 이렇게 뚫려 있어야 되는 거죠. 별빛을 보면서 잠을 잘 수가 있다. 지금 새로 나온 차가 아닙니다. 이거는 2013년도에 만들어진 디자인. 정말 차박을 위한, 차박에 의한. 요렇게 요렇게. 생각보다 오, 오, 오. 이게 또 이렇게 또 올려서 여기도 올릴 수가 있어요. 사실 예전에 제가 한번 어떤 차, 우리나라 승합차에 보면 옛날식 여기 양쪽에 뒤에는 목 받침대가 있는데 가운데 받침대가 없었어요. 그래서 뒷자리에 타고 가는데 이거 받칠 수가 없으니까 졸고 싶은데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너무 괴롭게 갔어요. 진짜 6시간에 거제도를 가는데. 그런데 시트로엥 스페이스 투어는 가운데 사람도 똑같이 공평하게 똑같은 스타일의 헤드레스트 받침대가 있다는 거. 그만큼 여기는 유럽의 감성. 프랑스 뭡니까? 혁명. 프랑스 파리 뭐죠? 무슨 혁명이더라?
프랑스 혁명.
아, 프랑스 혁명.
프랑스 혁명이 있는 곳, 그만큼 민주화되어 있다. 모두가 평등하다. 평등, 자유, 박애. 프랑스 전통 시트로엥.
머리가 닿으시는 것 같아요.
머리요?
다리가 좀 불편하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조금만 당겨 보십시오. 살짝, 네, 됐어요, 됐어요. 요 단계는 당겨야 되는데 그래도 앞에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가장 많이 당긴 거, 이게 이제 그 다음, 이게 조금 더 민 거예요. 요 정도면 충분히 뒷사람이 앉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물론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도 제껴집니다. 이게 시트 밑에 받침대만 따로 또 제껴지고 얘 전체가 눕혀지기도 하고, 네, 짐을 실을 때 이 구조를 굉장히 응용해서 알아서 이제 쓸 수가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Recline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걸 당기면 이렇게 한 각도 정도가, 잠깐만, 생각보다 되게 편한데? 이렇게 이제 자면서 갈 수가 있어요. 쾌적하게. 이게 확실히 뒷자리 동승석 함께 타는 사람들을 위해서 대단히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입니다. 사이드 그늘막, 우리나라에서는 중간 이상 등급에서 다른 옵션에 묶여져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시트로엥 스페이스 투어는 당연히 이런 것들은 기본이다. 뒷자리에 타고 싶은 그런 차다. 뒤에 딱 앉아서 제가 한 번만 살짝 앉아서 한번 앉아서 제 시야각에서 보시면요, 딱 바로 이렇게 천장이 딱 보입니다. 그래서 하늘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게 될 수 있다. 특히 프랑스 자동차의 특징은 이 광활한 여기 수납 공간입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 차와 다르게, 어머머, 이 팔 들어가는 거 보십니까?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여기 이렇게 깊이가. 와, 우리나라 차에는 여기 아마 이 캐빈 필터, 에어컨 필터가 여기 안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잘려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광활한 수납 공간이 가능하다는 거죠. 거기만 있느냐? 여기도 있습니다. 테이블로 간단하게 쓰면서 여기 뭐 12V 단자, USB, 야, 여기 전등이 있네. 그리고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이 자동차는요, 유사시에 이 안에다가 중요한 것들을, 귀중품을 여기다 보관한 상태에서 유사시에 그대로 뜯어가지고 달려나갈 수가 있다. 이거 누구 아이디어일까요? 프랑스의 시트로엥입니다. 야, 이거 굉장한 아이디어네. 네, 프랑스의 시트로엥입니다. 마저 조립하겠습니다. 여기에 비상금을 숨기거나 뭔가 핸드폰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이 핸들 밑에도 있고요.
핸드폰.
진짜 놀라지 마십시오. 진짜 깜짝 놀라지 마시고 따라오십시오. 2열 승객 발 밑에 무려 내 새로 산 신발을 깔끔하게 보관하고 싶을 때 이렇게
택배를
모든 곳 하나하나에 이 디자이너의 세심한 배려가 들어가 있다. 테이블. 마치 비행기에서 기내식을 먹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밴드에 고정을 해서 가벼운 식사를 여기서 충분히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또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3열, 가끔 어떤 차들 보면 3열을 대단히 홀대합니다. 이 차는 3열에 앉아가는 사람 가뜩이나 서럽습니다. 짬 딸린 사람들이 여기 앉을 거 아닙니까? 막내들이 가뜩이나 서러운데 이런 데 뭐 아무것도 없어. 덥고 막 짜증나고 막. 하지만 시트로엥 스페이스 투어만큼은 그렇지 않습니다. 3열에게도 자부심과 자긍심을 심어주기 위한 수납 공간들, 내 핸드폰 둘 데가 없어서 막 부여 안고 자고 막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어? 불안하다고요? 아닙니다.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네, 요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충전해야 되지 않습니까? 12V짜리 단자가 있어서 뭐 그런 충전기 하나 꽂아가지고 충전하면서 충분히 쾌적하게 갈 수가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3열에 이런 거, 이 룸 램프 들어간 거 보셨습니까? 3열에? 3열에 이렇게 룸 램프가 들어가 있어서 3열에서도 개인적인 독서가 가능합니다. 개인 독서.
2열에 저 천장 때문에 없어서 그런가?
2열은 여기 또 따로 있습니다. 이게 시트로엥 만만한 회사가 아니에요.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곳.
이건 뭐예요?
이거는 3점식 벨트가 더 안전하기 때문에 가운데 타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안전하게 갈 수가 있다.